며칠 사이 날이 풀리면서 이렇게 얼어붙은 호수 곳곳에 물구덩이가 생겼습니다.
뭐야?
한 발짝만 잘못 디뎌도 살얼음이 깨질 수 있는 위험한 장소들입니다.
저 왜 주시는 거야 저거? 뭐야, 야, 살얼음판 아니야? 어? <laughs> 빠졌어.
기자가 스탠드업을 하다 순식간에 빙판이 꺼지면서 물에 빠졌는데 바로 옆에서 취재를 돕고 있던 구조대원들의 도움으로 다행히 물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아유, 뭐 하는 거야. 아우, 끌어내네. 영차, 영차, 영차.
네, 아직 표를 못 구했다면 고속버스를 이용하시는 편이 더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역에 나가 있는 취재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자, 서지희 기자, 지금 서울역 상황 어떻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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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자,
네, 이곳 서울역은 아니, 아직 예.
누나 방송 나가고 있어.
자, 서지희 기자가 지금 방송 준비를 하고 있는데, 다시 연결을 합니까? 어떡합니까? 예, 자, 서지희 기자, 지금 서울역 상황 전해주시죠.
서울역은 아직 이른 시간이라 다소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검사 성추문 피해 여성의 사진이 어떻게 유출됐는지 조금씩 조금씩 그 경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직 검사가 직접 수사조회 시스템에서 사진을 내려받은 사실이 검찰의 자체 감찰에서 확인됐는데요. 그런데 <laughs> 이 사진 파일이 어떻게 외부로 흘러나갔는지가 불분명합니다. 노은지 기자입니다.
네, 오늘부터
엄마, 욕 찰지게 해보네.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근데 저 아재가 개다. 아재가 개야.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MBC 시트콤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 빵꾸똥꾸라는 용어가 자주 등장한 것과 관련해 제작진의 권고 조치를 내렸습니다.
와, 빵꾸똥꾸가 잘못했네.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야, 대단하다, 대단해.
극중 해리가 어린이들에게 버릇없는 언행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장면은 다른 어린이 시청자의 가치관 형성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방송법에 의해 권고를 의결했습니다. 서울 남대문 경찰서는 신고를 하지 않고 집회를 연 혐의로 빈곤사회연대 소속 회원 12명을 연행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어제 저녁 빈곤사회연대 회원 100여 명이 신고를 하지 않은 채 서울역 광장에서 집회를 열어 세 차례 해산 명령을 한 뒤 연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나운서 형도 고생한다. 어이가 없는 거지.
미국의 건강보험 개혁안이 상원에서 표결이 필요한 2차 관문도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바마 대통령이 추진해온 건보 개혁안이 크리스마스 전에 상원을 통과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요즘엔 이 레몬만 먹고 2주를 버티는 레몬 다이어트가 인기라고 합니다.
네, 원푸드
원푸드 다이어트의 함정.
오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스튜어디스 같아.
어우, 제 스튜어디스 같아.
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집중 조사할 계획입니다. 미 LPGA 투어 제이미파 클래식 대회에서 유소연 선수가 우승했습니다.
맞습니다. 귀촌 3년 만에 저렇게 성공하셨다고 하니까 정말 축하드릴 만한 일이네요.
네.
아주 귀한 버섯의 재배 잘 확인했습니다. 특별히 그 LED 조명까지 이용하셔서 또 버섯 재배, 또 버섯이 좋아하는 환경 만들기 위해서 마을을 떠나서 산속에서 생활하신다고 하니까 좀 존경스럽기까지 하네요.
그러게요.
네.
근데 또 이 아버님께서 귀촌, 귀농하시기 전에는 건축업에 종사하셨다고 해요.
네.
그래서 그 버섯을 재배하는 시설도 직접 또 설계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정말 제2의 인생을 버섯과 함께 시작하신 거잖아요. 버섯 농사 더 성공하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이렇게 내려가 계시죠?
그러게요. 왜 제가 낮아졌죠?
<laughs> 의자가 왜 이러죠?
아니, 제가 몸이 무거워진 모양이에요. 이 어머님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저 버섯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신백화고입니다.
신백화고.
네. 네, 아우 참 별게 다 사람을 이렇게 웃깁니다. 네, 신백화고 기억하시고 소비자분들께서도 많이 <laughs> 사랑해 주세요.
네, 오늘 얼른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그러게요. 한동안 잠잠했던 구제역 소식이 어제 또 단양에서 들려오더라고요. 앞으로 또 설도 얼마 안 남았고 유동인구도 많을 텐데 진짜 이제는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6시 내 고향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부터 김재현 아나운서 의자 잘 손봐서 <laughs> 제가 잘 앉혀드릴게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서 왔습니다.
강한 빗줄기 속의 훈련 강도는 특전사 실제 훈련을 방불케 합니다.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방에 함성 함정아 발사! 으아! 좋습니다, 뛰어!
처음 해보나 보네.
추운 날씨 속에 방역초소 인근 도로는 이처럼 빙판길로 변했습니다.
차가 갑자기 돌면서 휙 돌았어요.
차를 담보로 대출받으신 분들 아직도 본인 차가 맞는지 등록증 한번 떼보십시오. 자신도 모르는 사이 남의 차가 되고 흔적도 없이 팔려나갈 수도 있습니다. 양윤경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대출받으려고 넘겼더니 인감증명서가 문제였습니다. 이 차는 제 동료 기자의 차인데요. 차 주인의 도움 없이 저 혼자서 이 차를 제 차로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도장 가게에서 차 주인인 동료 기자 이름으로 막도장을 새겼습니다.
차량 등록사업소에 가서 명의 이전 서류를 작성하고 이 도장을 찍은 뒤 동료의 인감증명서와 함께 제출했습니다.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아 자동차 등록증이 제 이름으로 발급됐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은 안 되겠지?
제가 직접 지체장애인의 위기 상황을 재현해 보겠습니다. 도움의견이 곧바로 큰 소리로 짖어 주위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서울과 경기 지역에서 오늘 새벽 5시쯤부터 굵어지기 시작한 눈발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함박눈이 쉴 새 없이 내리고 있는데요. 중계차 연결하겠습니다. 박대기 기자, 지금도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군요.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전문의들은 가발을 착용할 경우에도 추가적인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 머리를 청결하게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치명적인 화생방화에 대비한 제독 훈련은 빠질 수 없는 극한 훈련입니다.
직접 체험해 보겠습니다.
온몸에 스며든 독성 물질들을 제거하는 제독술을 단계적인 절차에 따라 몸에 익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화학병과의 초군 장교들은 정밀 인체제독 훈련의 모든 절차를 직접 체험하며 실전적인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눈폭탄으로 교통이 마비되면서 산간마을 주민들은 물론 여행 온 사람들까지 고립됐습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사방이 하얀 눈 속에 갇힌 산간마을. 인적이 끊어지고 적막만이 흐릅니다. 바로 앞에 집이 보이지만 앞으로 나가기는커녕 중심을 잡고 서 있기조차 힘듭니다. 어른 허리 높이까지 눈이 쌓이면서 발이 푹푹 빠지고 민가로 향하는 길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몸값 수십억 원의 황제 같은 대접을 받는다. 어느 스포츠 스타의 얘기가 아닙니다. 주인공은 다름 아닌 말인데요. 자세한 내용 남상호 기자가 전합니다.
근육질의 갈색말이 설원을 독차지한 채 신나게 달립니다. 미국에서 건너온 매니피, 몸값이 40억 원에 달하는 귀한 말입니다. 역시 건너편 방목장을 독차지한 암갈색말 오피서. 이 오피서의 가격은 37억 원이 넘는데요. 국산 중형 승용차 100대가 넘는 가격입니다.